온습도계 선택에 있어 정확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카스 백라이트 초정밀 디지털 온습도계 티 공삼오가 탁월한 선택입니다. 네 가지 설치 방식으로 벽걸이, 자석 부착, 스탠드 등 다양한 환경에 맞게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. 구 단계 쾌적지수 표시로 실내 환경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 쾌적한 생활 공간 조성에 도움을 줍니다. 초정밀 센서가 체감 온도까지 정확하게 측정해주어 건강관리에 안성맞춤입니다. 기본 건전지와 도시바 정품 리튬 건전지 두 개가 포함되어 있어 구매 즉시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정확한 측정과 다양한 설치 방식 덕분에 집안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의 신상품으로 오랜 기간 무상교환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온습도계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